네, 9월 모평 19번 문제 풀어볼게요. 갑을 사상가들의 입장을 나그림으로 표현할 때 AD에 해당하는 적절한 진술을 고르는 문제입니다. 자, 먼저 갑을이 누군지 확인해보자. 자, 먼저 갑에 보면 키워드 전쟁 상태라는 말이 눈에 딱 들어오지. 자연 상태는 전쟁 상태다. 즉 만인에 대한 만인의 투쟁 상태다. 누구예요? 홉스입니다. 자, 홉스의 제시문. 주권자는 사람들이 자연법에 따라 계약을 통해 세운 인격이다. 여기서 말하는 주권자는 리바이어던이죠. 유일한 주권자야. 국가를 설립하는 목적은 불신과 공포가 만연한 전쟁 상태를 벗어나 자기 보존을 보장받는 것이다. 바로 사회계약의 목적입니다. 자기 보존. 네, 을을 보면 자, 일반의지라는 말 나오면 자, 일반의지는 공익을 지향하는 의지이고 루소의 핵심 키워드죠. 자, 더 읽어보면 우리 모두는 자신의 인격을 일반의지의 지도 아래에 둔다. 우리는 단체로서 각 구성원을 국가의 분리 불가능한 부분으로 받아들인다. 자신의 모든 권리를 공동체에 양도한다. 그리고 자연적인 자유를 내려놓고 도덕적인 자유를 확보한다. 자연적 자유를 내려놓고 도덕적 자유를 확보한다. 이것이 바로 사회계약의 목적이라는 거죠. 다시 말하면 자유를 회복하려는 것이다. 자, 이렇게 해서 어쨌든 갑은 홉스, 을은 루소라는 것이 확인이 됐고요. 자, 보기를 한번 분석을 해보자. 기역번 A. 자, 홉스만의 입장인지 봐야 되겠네. 사회계약은 자유가 없는 자연 상태를 벗어나기 위한 것이다. 자, 여러분, 홉스 입장에서 자연 상태에서 자유가 없을까요? 아니죠. 오히려 모든 사람들이 무제한의 자유를 지니기 때문에 불신과 갈등, 공포가 만연하게 된다고 봅니다. 기역번 틀렸고요. 자, 니은번 B 공통점인지 봐야 되겠네. 사회계약은 계약 주체 모두의 힘과 의지를 하나로 결집한다. 그렇다 그렇다예요. 다시 말하면 예외가 있을 수 없다는 겁니다. 자, 니은번 맞는 말이고요. 자, 디귿번 B. 자, 정치 질서는 이성에 따른 평등한 개인들의 약속에 근거해야 한다. 자, 말은 좀 어렵게 써놨지만 이성에 따른 평등한 개인들의 약속, 사회계약이라는 말입니다. 따라서 둘 다 사회계약론을 주장한 사상가니까 디귿번 맞고요. 자, 리을번 C. 자, 루소만의 입장인지 봐야 되겠네. 사회계약에도 불구하고 국가에 양도하지 않는 권리가 있다. 자, 루소만의 입장인 것처럼 선지에 나와 있는데 자, 살펴보면 루소는 틀렸어요. 자, 루소는 자, 모든 권리를 공동체에 양도한다고 봤지? 루소에게 틀렸고요. 반면에 홉스에게는 맞는 말입니다. 아까 홉스는 자연 상태에서 자기 보존을 위해서 사회계약을 맺는다고 했기 때문에 사회계약이 맺어진 이후에도 자기 보존의 권리는 양도되는 것이 아닙니다. 자, 따라서 리을번 틀렸고요. 자, 정답은 니은 디귿이 있는 3번입니다.